자, 팔 승 십칠 패 버러지 쓰레기. 아, 제대로 한번 해보자. 근데 각 잡고 한번 해보자 좀.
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. 아니 이거 말도 안 돼. 버그 아니야 방금?
와, 이거 받고 싶다. 잠깐만. 우리 팀 와봐. 아, 얘 너무 건방져. 얘 너무 건방져. 나 박을래! 못 참겠어! 나 못 참겠어 방금. 잠깐만. 야 이거, 야 근데 미안해. 이거 내가 내가 이 싸움 만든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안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근데 얘 잠깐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 이거 이거 야 잠깐만. 어.
적 더블 킬.
이거 내가 이 사건을 만든 건가?
나야.
근데 신지드가 이 킬? 내가 감수할게. 내가 못 참았으니까. 플링각 안 주면서 최대한 씨에스 받아먹는 식으로 집중해서. overfarming 하는 거 신경 쓰지 마. 너의 감정을 흔들려는 방법이야. 신경 쓰지 마. 근데 신경이 쓰여. 이 녀석 신경이 쓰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경 쓰지 마. 너의 감정을 흔들려는 거야. 신경 쓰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경이 쓰여! 신경이 쓰여.
학살 중.
그렇지!
학살 중.
나이스! 뭐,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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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평, W, 평, 밀고, 궁! 풀. 어땠어? 어땠어? 이걸 들어와? 이걸 들어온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지드 너 감정적이구나. 야, 낑낑이들 먹고 있는 거야? 낑낑이 먹자, 낑낑이. 낑낑이들 먹자. 에이피 마저 태불방, 공허한 광휘, 공허한 광휘, 공광.
학살 중입니다.
나 공광 떴어 지금. 세다. 나 공광 떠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짜증나. 이즈리얼 정조준 이격!
네, 낑낑이들은 다 팀 전체 공유죠. 근데 낑낑이들을 오 스택부터 이제 효과가 좋아요. 그게 낑낑이들이 소환되는 게 오 스택부터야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 낑낑이 오 스택, 육 스택 싸움이 아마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뭔가 사 스택까지는 줘도 된다는 느낌이 좀 있는데 오 스택 한 방에 몰아주고 막 육 스택 몰아주면 좀 빡세. 자, 우리 육 스택이다 낑낑이. 우리 낑낑이 육 스택 쌓입니다. 그럼 신지드가 집 한번 갔죠 지금. 봐봐. 보여줄게. 낑낑이 육 스택. 낑낑아 가라! 이 속도가 말이 안 돼. 낑낑이들이 육 스택 다 쌓였어. 몰아서. 에? 사요나라 신지드상. 그리고 추천템은 이게 탱커 어디 갔어? 이게 공광, 끝없는 절망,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섞어서 막 가면은 저 케이닝, 루컨 막 이런 거 있죠. 그 시너지가 다 괜찮거든. 아, 태불방은 못 갑니다. 효과가 중첩돼서 공광이랑 태불방은 같이 못 가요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륙한 위치 어땠어? 리신 날아왔을 때 상륙하는 게 포인트야. 오케이? 미리 상륙했으면 리신이 안 왔을 거야. 그리고 이십 분 이후에 버프 먹으면 value가 매우 높습니다. 이건 알죠? 이십 분 이후에는 이제 버프가 전체 공유이기 때문에 value가 굉장히 높아요. 먹으면. 밀 건 밀고. 나의 비땡게 오히려 내가 설계했다면 믿어줄래? 내가 탱! 여기까지. 설계했다면 믿어줄래? 케이닉 루컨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변태처럼 정령의 형상 하나 더 가겠습니다. 이러면은 나는 진짜 에이피 애들한테는 신이야 지금. 근데 상대가 에이디가 지금 보면 루시안 리신인데 리신은 어차피 쟤는 빨래질 당했고 루시안도 어차피 나 못 때려요. 그러니까 나는 에이피만 신경 쓰는 마저 쪽 불사신으로 가겠습니다. 뭐? 뭐? 들어올 거야? 낑낑 대봐 한번. 낑낑 대봐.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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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낑낑 대봐. 해봐. 낑낑 대봐. 난 어차피 안 죽어 쓰레기들아.
난 죽고 싶은 사람이야. 난 죽고 싶은 사람이야. 근데 왜 체력이 안 될까? 혹시 모르니까 가주는 게 나아요. 솔직히 한타 끝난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잖아. 아 근데 나 지금 더 활약하고 싶은데 이대로 끝나면 재미없는데. 나 정령 영상 뜨고 오 대 이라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. 하긴 봐봐. 내가 뭐 배치한 십 승 일 패 해놓고 이런 마인드면 모르겠는데 개처발리고 지금 이겨봤자 구 승 십칠 패인데 이딴 마인드 갖는 거 자체가 마인드가 썩었단 얘기긴 해요. 쓰레기야. 사람들은 일라오이가 개벌레 쓰레기라고 얘기해. 어? 일라오이 이번 시즌 아이템 개벌레 같다고 승률 사십 퍼센트대라고 얘기해. 하지만 난 증명해. 뭐 있습니까 어차피. 어? 성공하면 유튜브! 패배하면 지우면 그만 아닙니까? 일라오이 지금 어떻게 템 가야 될지 고민이시죠? 저만 따라오세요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뭐 어떻게 같이 싸우는 거지 개 같은 거. 니가 뭔데? 아 잠깐만, 왜 앞으로 뛰어? 쟤한테 썼는데? 아니 여기 어때? 아 이게? 야 잠깐만, 얘 좀, 얘 평캔 좀 할 줄 아는 애다 얘. 근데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여기까지가 계획이었다면 믿어줄래? 아무도 캐리하지 마. 내가 캐리하니까. 아무도 캐리할 생각하지 마. 야 낑낑이들 한 번 더 먹냐? 아싸 육낑낑? 육낑낑이다. 여기 어때? 릴리아 오고 있어? 피해주면서 다시 쳐주면서. 그렇지. 됐어. 얘 딸피다 딸피! 딸피다! 딸피다!
five thousand four hundred eighty-three C A five.
그렇지! 낑낑! 낑낑 릴리아 낑낑!
반응 속도가 눈물이.
내가 캐리해 이 판. 이 판 내가 캐리해. 다 손대지 마. 깰까? 여기 어때? 그렇지. 그렇지! 한 번 더! 아무도 손대지 마. 내가 캐리해. 야, 야, 그 운전, 너 운전 좀 잘한다 너. 야, 운전 기, 기, 지리네? 잠깐만. 낑낑! 다 낑낑 군단 들어가! 들어가자 낑낑이들아! 들어가! 제가 bottom 갈게요. 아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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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득! 턴 다 뺐다. 이득이다, 이득. 아이템은 그냥 꼴리는 거 가세요, 일라오이. 꼴리는 아이템 가십시오. 어, 전 선파자 이후에 스테락 가겠습니다. 그렇지, 릴리아! 이거 릴리아나 일라오이 둘 중 하나 피오지 싸움인데, 아니 일라가 왜 끼냐니. 나 솔직히 잘했는데 이 판 또 억까하네 또. 이렇게 어때?
일라오이 팀정리 그냥 정글이 잘하면 이긴다.
아 뭐 일로 와봐. 너 뭐 도망가면 뒤로 가면 살 길이 열려? 일로 와봐 너. 일로 와봐. 아 잠깐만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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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! 내가 다 빼놨어 잭스 거. 그렇지! 그렇게 하는 거야 싸움은. 싸움은 그렇게 하는 거야 릴리야. 들어와. 아니 천천히 들어와. 여기 어때? 천천히 들어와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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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기다려주면 안 돼? 미침이겠지. 좋았다. 나이스. 내가 얘는 이길게. 아 릴리야 건들지 마. 얘 내 거야. 내가 얘 이겨줄게. 내가 얘는 이겨. 야 그래 니가 먹어. Nice!
나이스 원.
Nice! Nice! 야, 내가 사이드 뚫을게 그냥. 나 합류 안 할게. 나 낑낑이들 데리고 사이드 뚫을게. 근데 얘는 못 참지. 그렇지. 나이스! 내가 내가 도와줄게. 나이스! 야 너랑 내가 끝내자. 피오지 후보가. 우리 둘이 해야 돼. 우리 둘이 릴리야. 우리 둘이 해야 돼. 내가 끝내줄게. 내가 마지막 끝낼게 이 전쟁을. Like 클크스. 내가 이 전쟁을 끝냈다. 나 넥서스 막타 쳤다. 나이스! 아싸 드디어 십 승 찍었다. 십 승이다. 십 승. 십 승 십칠 패. 나이스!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특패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봤니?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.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 무릎 베인을 보니.